저기 가루쿡 하다가 부부싸움 나겠어요. 이제 멱살을 잡아. 안녕하세요, 은주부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시죠? 조금 전에 저희 이제 둘째 리은이 방을 청소를 하다가 가루쿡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리은이가 한 가지 종류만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같은 걸로 한 두세 가지 이렇게 사서 만들곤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제가 이렇게 쟁여왔습니다. 피자 만드는 건데 이게 정말 이렇게 늘어날지 한번 볼게요. 참, 저 늘 궁금해요. 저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지만 참 해도 해도 신기합니다. 제 힐링 타임 이제 한번 보내볼게요. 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안에 내용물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런 가루들이 들어있네요. 가루쿡이니까. 가루가 꽤나 많아요. 거대 작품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보자 보자. 예. <laughs> 아, 몰라. 지금 요 삼각컵에 요 지금 별딱지 모양 그릇에 2컵. 자, 2컵. 이거 맞아 진짜? 이거 안 맞으면 다 오빠 책임이야. 아니 몰라. 이거 맞나 몰라. 이거 틀리면 다 남편 때문이야. 이거 어렵네요 이거. 이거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자, 일단은 이렇게 일단 반죽을 했습니다. 그 감자 분말을 뭉쳐서 지금 이쪽 트레이에 담아서 일단 꾹꾹 눌렀습니다. 전자레인지에서 한 20초 정도 돌리고 올게요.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자, 향이 좋아. 이게 감자향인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완벽한 감자향은 아니고 그냥 빵 향이 더 강해요. 내가 왜 감자 냄새가 안 난지 알겠어. 남편이 잘못했네. 지금 옆에 남편이 있는데 남편이 저한테 이게 감자네, 이게 감자야 라고 했는데 이거 감자 아니었어요. 이걸로 만들었는데 이게 이거였어. 이거 어떡할 거야? 리은이한테 혼났네. 이거 하나 남아있는 건데 어떡해.
그걸 뭉쳐서 볼을 만들어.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 이렇게 피는 거죠. 어차피 이렇게.
그거를 이렇게 두 개로 만드는 거니까 두 개를 합쳐서 하나로 만들고 두 개를 하나로 합쳐서 만들면 되겠네.
어우, 너무 창의적이야. 정말 크리에이티브해. 만들어요. 망쳤네. 사와. 사오라고. 이거 리은이 거야. 리은이 거 두 개 사오세요. 아니야. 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뭘 해볼지 모르겠지만
아니 이거 먼저 하라고. 아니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필요하니까 더.
어디서 목청을 높여? 어? 실수해놓고 똥낀 놈이 성낸다고 진짜. 어? 아, 방귀 낀 놈이지? <laughs> 뭐야 이게. 바스러지네, 바스러져 진짜. 아우, 아우, 뭔가, 아, 더럽다 진짜. 다시 처음부터 감자 분말을 넣어야 됩니다. 자, 이번엔 진짜 요 큐브 이렇게 되어 있는 감자 분말입니다. 자, shake shake. 그렇지. 그렇지. 어머, 냄새부터 딱 감자네. 맛있다. 어떻게 가루로 이렇게 식품 맛이 날 수가 있지? 참. 다시 한번 요 네 가지 큐브 틀에 넣어볼게요. 아, 이제 너무 이제 잘 알아. 벌써 두 번째 반복이니까 돌리고 올게요. 20초. 아, 뜨거, 뜨거. 와, 이게 그렇지. 자, 이번엔 치즈가루입니다. 이거 틀리면 남편 진짜 화낸다. 냄새 맡아보고 남편은 못 믿겠어. 치즈 맞네요. 불신이 싹 트네. 어른들이 하기엔 참 손가락이 너무 도톰해가지고 만들기가 조금 어렵네요. 이게 고사리 같은 손으로 만들어야 되는 건데. 이런 방해를 하나 계속.
아니 이렇게 돌려서 해야 보이지.
자, 일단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자, 다음은 베이컨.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삼각컵에 한 스푼만 붓고 이렇게 베이컨 가루를, 어우, 멀찍이서 하고 있는데도 야, 와, 베이컨 향이 그냥 막, 와, 뭐 색도 핑크야. 어머, 어떡해. 이렇게 또 왕방울만한 손으로 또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일단 베이컨 반죽 완성. 이거 진짜 손 잘 씻고 해야 되겠다. 야, 이게 또 소꿉놀이 하는 재미구만.
와, 이건 누가 뭐래도 케찹이. 이거는 실수할 수가 없어. 케찹. 어휴, 어휴. 와. 자, 이제 진짜 피자를 만들어야 되는데 남편이 아까 실수로 저한테 알려줘가지고 지금 그 도우가 완전 누더기 도우가 됐어요. 너덜너덜 거의 뭐 진짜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어쨌든 자, 여기다가 자 이제 발라봐야겠죠. 다음은 베이컨. 베이컨 예쁘게. 재밌어. 은근 재밌어. 자, 그 다음 치즈. 이 치즈도 올려야 돼요. 자, 우리 동년배 친구분들 애들한테만 이런 거 사주지 말고 직접 한번 해보세요. 어릴 때 빨간 벽돌 갈면 그게 고춧가루고 땅 파서 이렇게 흙 하면 밥 막 그렇게 소꿉놀이 했잖아요. 완전 소꿉놀이. 진짜 옛날 생각난다. 옛날 옆집 응? 철수 막 이런 애들. 응? 이름도 기억 안 나. <laughs> 그런 애들이랑 막 아빠 놀이하고 막 그런 애들 다 잘 살고 있나요? 응? 자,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피자를 이제 전자레인지에 50초 돌려야 합니다. 짜잔! 와, 지금 이게 완전 그럴싸해요. 대박! 이제 활용점정. 자, 토핑. 와, <laughs> 와. 음료수, 마지막 음료수. 와, 탄산. 아, 멜론향. 먹어보겠습니다. 나 무슨 가루콩을 이렇게 먹으면서 입에 침이 고인 게 처음이에요. 피자니까 피자부터. 이건 뭐야? 진짜 피자잖아. <laughs> 이게 뭐예요? 피자 늘어나. 치즈가 쭉 늘어나요. 어머, 웬일이야. 그다음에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포테이토 그거. 맛있어. 뭐지?
제가 먹은 가루쿡 중에 제일 맛있어요. 웬일이야. 어머, 이건 왜 이렇게 맛있어 또. <laughs> 아까 남편 실수한 걸로 짜증이 확 올라왔었는데 맛있는 피자 먹으니까 눈 녹고 사라집니다. 리나, 엄마가 피자 만들었어. 형 눌러봐. 이거 늘어나. 오, 맛봐봐. 맛이 어때?
응, 그래.
이런! 맛있구만! 우리 리은이가 급식을 많이 먹고 와서 그래요. 오늘 이거 만들다가 남편하고 멱살잡이까지 가긴 했는데 어쨌든 맛있는 거 만드니까 저 기분도 되게 좋고 진짜 소꿉놀이 했는데 진짜 이런 미니어처 음식이 탄생하네요. 아이들하고 꼭 같이 만드세요. 어른이 더 재밌어 할 거예요. 꼭 손 먼저 깨끗이 씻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 맛있어. 한번 먹어봐. 맛있어.